코인어스, human to blockchain interface.
세상에는 수많은 암호화폐들과 다양한 wallet 앱이 있습니다. 코인어스 월렛은 다양한 암호화폐와 토큰 보관이 쉽고 토큰 자동 추출 기능까지 제공하는 multi wallet입니다. 많은 wallet들이 해킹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으나 코인어스 키퍼는 암호화폐 자산 보호 기능이 강화된 전 세계 최초로 선보이는 혁신적이고 강력한 보안 솔루션입니다. 코인어스 키퍼는 개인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또한 복잡했던 KYC 인증을 one pass 시스템 기능을 통해 손쉽고 빠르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코인어스의 코인버스 ecosystem은 빠른 거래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의 P2P 거래를 지원하며 이전에는 송금이 오래 걸려 사용하지 못했던 암호화폐 오프라인 결제도 QR코드를 통해 너무나 쉽고 간단하게 결제할 수 있고 온라인 결제도 언제 어디서든 모든 것이 코인어스 월렛에서 간편하고 안전하게 결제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고 암호화폐 세계와 현실 세계가 합쳐지는 코인버스 ecosystem.
코인어스, human to blockchain interface.